자, 그래서 구의역 하단을 보시면 뭐 지금 말도 못하게 지금 가득 찼죠. 여기에 지금 투자하시려면요, 최소한 3억, 4억에서부터 많게는 8, 9억까지 들어가는데, 제가 보기엔 여기는 조금 좀 늦었다, 아니면 자금이 많으신 분들은 들어가도 괜찮은데 좀 늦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기에 주목을 하셔라. 바로 구의 자양 재정비 촉진지구와도 붙어 있고 결국엔 여기도 개발이 될 텐데요. 자, 당연히 여기가 이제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가격도 여기서 지금은 7, 8천에 투자를 하실 수 있지만 여기도 1, 2년, 2, 3년 지나면 2, 3억, 3, 4억 들어가는 동네가 될 수밖에 없다, 필연적으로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위치가 좋으나 낙후된 곳, 그리고 추진 가능 지역 모아타운 기준으로 70% 이상 노후도 있고요. 그리고 미추진 지역이죠. 추진했으면 여기도 지금 이 가격이 못 사겠죠. 그리고 미분양 신축빌라도 잘 잡을 수 있는 지역이다 라고 말씀드리는데요.